나 장사하러 온 거 어떻게 알았어요? 나 장사하러 왔지, 방금. 아, 너무 더워. 내 돗자리 좀 깔고 올까? 계곡이야. 계곡 왔어. 계곡 왔어. 아, 근데 이거 여기 평상 들리기 이거 정자, 나는 평상 말고 정자 들렸거든. 이거 지붕이랑 이렇게 다 있어. 이렇게. 이렇게 막 지붕처럼 다 되어 있어. 9시부터 6시까지인데 내가 조금 늦게 와가지고 시간이 얼마 없어. 이거 5만원, 5만원. 5만원 되게 괜찮죠, 그래도. 아, 근데 내가 일찍 왔으면 좋은데 내가 일찍 못 와가지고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. 여기 시간이 끝나면 그냥 나 저쪽 가서 놀게. 저쪽에 근데 일찍 오신 분들 텐트 치고 막 이렇게 하신 분들 많아요. 텐트 치고 타프 치고 다 했어. 끄덕끄덕 끄덕끄덕 끄덕끄덕. 우선 나 커피 한 잔만 마실까? 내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할게. 이게 내 보물창고거든. 엄청 시원해. 짜잔. 얼음도 가져왔거든. 얼음도 타고. 얼음도 내가 마트에서 하나 사왔어. 이거 짱 좋아. 개꿀. 나 장사하러 온 거 어떻게 알았어요? 나 장사하러 왔지, 방금. 한 잔에 500원. 500원, 500원, 500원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! 시원한 아이스크림이 왔어요. 아이스크림이 왔어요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진짜. 아이스크림 왔어요. 너무 다 먹었다. 이거 홍구냥 나 이거 아주 큰일 나. 우리 물놀이 하러 가볼까? 가자, 물놀이 가자. 뭐야? 물싸대기 맞을 것 같은데? 물싸대기 맞을 것 같은데? 너무 아플 것 같은데요, 여러분? 그거 무서운데? 잠깐.
하지마, 이 새끼야. 아니, 안 쫄았어. 안 쫄았어. 안 쫄았어. 그렇지 않아. 시원하게 들어가 보자. 시원하게 들어가 볼까? 무서워. 무서워서 못 가겠네? 장난해? 응. 아니야, 난 진짜 이번에 진짜 갈 거야, 여러분. 진짜로. 나 너무 더워서 물에 퐁당 빠지고 싶거든? 물에 퐁당 빠지고 싶으니까 나 진짜 들어간다. 나 말리지 마. 나 말리면 안 돼. 나 말리지 마요. 알겠어? 어, 차가워. 여기 왜 물이 왜 여기까지 튀어. 적당히 해라, 너. 보. <laughs> 나 엄청 잘 갔다 왔지. 너 뛰어갔다 왔지. 너 갔다 왔는데? <laughs> 알았어, 다시. 다시 갈게요, 다시. 다시 고. 아니, 근데, 이렇게 물을 갑자기 맞으면 심장마비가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살짝살짝 적셔준 거야. 오! 와, 진짜 시원해. 물도 진짜 깨끗하고 진짜 시원해. 흘린 줄 알아서 나 쫄보 아닌데? 여러분, 말한데 말한 위치에 갔다 왔어, 나는. 그러니까 날 쫄보라 하지 마. 나 갔다 왔어. 나 진짜 물에 들어갈 거거든? 근데 이렇게는 안 들어가. 내가 이렇게 허접하게 들어갈 순 없지. 내 가오가 있지. 어떻게 그렇게 들어가. 일단 물놀이를 왔다는 이렇게 흉내를 내줘야지.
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정도에 이 정도 해야지. 아, 저 사람이 물놀이를 왔구나. 이 정도가 들리지 않겠어? 이 정도는 해줘야지. 그래야 가오 떨어지지 않지. <laughs> 관종으로 보인다고? 아, 관종은 맞지. 관종은 맞지. 갑자기, 아, 물놀이에서 좀 배고픈데? 이거 지금 라면 각인데요, 여러분? 아, 물놀이 했더니 좀 배고파. 역시 물놀이는 너무 배고파. <laughs> 여러분, 근데 잠깐만. 아, 잠깐 선글라스 벗을게. 앞이 안 보여. <laughs> 너무 깜깜해서 안 보이네. 내 삼겹살을 먹겠어.